안녕하세요, 땅지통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매물은 강원도 정선군 남면 소재의 국유림 산자락 해발 칠백 미터에 위치하고 있는 저렴한 임야 매물입니다. 귀농귀촌, 산골살이, 산림경영, 약초재배 등으로 추천드립니다. 매물 설명에 앞서 땅지통의 영상 제작 취지 원칙은 누구든 영상을 보면 쉽게 이해하고 임장활동과 같은 현장의 생생함을 느끼도록 영상을 제작하여 매도 매수하시는 분들이 시간을 절약하고 가장 빠르게 연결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입니다. 매도 매수하시는 분들이 헛수고 임장을 하지 않고 시간 낭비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땅지통이 앞으로 올릴 매물은 시세 대비 저렴한 매물, 전원주택토지, 귀농귀촌토지, 시골살이 토지, 산골살이 토지, 자연인 토지 등과 전원주택, 농가주택 등을 엄선하여 업로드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눌러주시면 따끈따끈한 매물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땅지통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은 여러분께 도움이 됩니다. 지금 바로 구독, 알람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세요. 매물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채널 고정! 소재지는 강원도 정선군 남면 문곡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약 사천오백 평이고요. 지목은 임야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이 혼재되어 있고요. 일부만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대부분이 농림지역입니다. 용적률 건폐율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방위는 남동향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이천이백만 원이고요. 평당 금액이 적혀져 있습니다. 매물 문의는 정선 세종공인중개사 사무소에 문의하시면 되고요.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전속 매물입니다. 매물 문의 연락처는 영상 우측 상단에 따로 표기하겠습니다. 참고사항은 건축 개발 여부와 기반시설은 정선 세종공인중개사 사무소에 문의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현황은 자연림 상태고요. 경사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귀농귀촌, 산골살이, 산림경영, 약초재배 등으로 추천드리고요. 교통 접근성은 면사무소와 직선거리는 약 사 킬로미터 정도, 정선군청과 직선거리는 약 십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 환경은 양지 바른 곳이고요. 차량 오 분 거리에는 하나로마트, 편의점, 은행, 보건소 등이 있고요. 인근에는 주요 관광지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는 땅지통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쪽을 바라본 드론 촬영 사진 설명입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땅 모양이 대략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도로고요. 전봇대도 보입니다. 물건지를 진입을 하려면 요 구간을 지나야 되는데요. 요 구간은 국유지 구거입니다. 구거의 폭은 약 이십삼 미터 정도 되고요. 이쪽으로 진입로 확보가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건축 개발 여부와 기반시설 부분은 정선, 세종부동산에 문의하시면 되겠고요. 물건지 뒤쪽에 있는 임야는 국유지 국유림이고요. 국유림 산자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서쪽이고요. 해당 물건지의 경사면이 대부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남, 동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서쪽을 바라본 드론 촬영 근거리 사진 설명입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땅 모양이 대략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건지는 자연림 상태고요. 경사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도로가 있고요. 전봇대도 보입니다. 물건지를 진입을 하려면 요 구간을 지나야 되는데요. 요 구간은 국유지 구거입니다. 구거의 폭은 약 이십삼 미터 정도 되고요. 이쪽으로 진입로 확보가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요쪽 방향이 서쪽이고요. 요쪽은 북쪽입니다. 요쪽은 동쪽이고요. 요쪽은 남쪽입니다. 해당 물건지의 경사면이 대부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남동향입니다.